뭐하는 짓이야?
아, 저게 뭐야?
아, 나 왜 저래?
아가리
올시다.
오늘은 넷플릭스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싶어 9화에서 10화까지 보는 날.
10화 보는 마지막이야. 이 벌써 끝.
Let's go.
Let's go.
Let's go.
나 얘랑 결혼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아,
진짜 충격이었지.
충격이었어.
생각이
갑자기 프로포즈.
그러니까.
그니까.
갑자기 결혼까지.
솔직히 말하면
생각.
근데 갑자기 확신이 섰어?
그니까.
연애도 안 했는데.
어제까지는 이도였잖아.
였는데?
내 말이.
너인 것 같아?
너인 것 같아?
진짜 마음이 이도저도 아니야.
나도 지금 나야.
아.
거의 용우 지원급 정도입니다.
그니까. 깜짝 놀라요.
지금 약간 또 그게 있는 것 같아. 좀 여러 여자가
걔도 지금 자의식과에
<laughs> 여말 페코. 페코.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그치, 여명 최고.
바로 돌아서는 거야.
그래. 원래 돌아선 팬 마음이 제일 무서운
제일 무서운
거야.
법이라며.
약간 인터뷰 질문에서 그런 거 있었거든? 약간 너한테 처음 떨렸을 때가 언제냐 약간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
그래? 그런 걸 문제.
손 다쳤을 때?
언젠데?
너가 내가
그래. 내가 그럴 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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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몇 번째 보? 나 이 장면 뭐 10번 본다.
야, 승찬이가 다 해줬는데.
승찬이가 다 해줬어.
승찬이가 치고자고.
승찬이가 다 해줬는데 왜 동목이한테 설렜는데.
왜?
하는구나.
아, 그래, 얘기를 좀 해줘라.
이제 얘기를
아, 듣기도 싫다 이제.
할 거면 잘 말해라.
그렇게 화내면서 울어놓고
언제 어떻게 좀 얘기를
쓴소리 하나 못하네.
그니까, 아유.
해야 되나 고민했는데
아유, 화라도 한번 내지.
그니까.
나쁜 놈아.
나쁜 놈아, 나한테 왜 그랬어?
그럼 왜 확신을 그렇게 많이 줬어? 이렇게 말해야지.
하냐니까 얘기를 하는데 난 나가서도 안 만나지.
그렇지.
그렇지.
나를?
야, 내가 나가서 너를 왜 만나냐? 생각해봐.
그래.
내 말이 영호야.
야, 나 지금 연애남매 본 줄 알았어.
욕심이야.
네 욕심이야.
알겠지만.
1박 2일?
어? 야, 이거네, 그 자는 거.
아,
그 침대.
그 침대, 네.
나 승리야 이야기 좀 하고 나와.
맞잖아.
근데 할 얘기가 굳이 있어?
왜 승리랑 안 갈라고?
어? 한번 알아보겠다고? 형규?
그니까.
설마.
설마.
형규랑 가는 거 아님? 이러다가.
에이.
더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아, 가지 말고 여기서 놀자고.
놀자.
아, 1박 2일이 싫어서.
다른 데 가서.
아, 놀래라.
아, 그러니까 나 진짜 형규랑 간다는 줄.
아, 나도 마지막으로 알아.
근데 이게 더 똑똑한 방법이다.
좋은 거 같아.
거절할 일본은 안 가는데? 에? 안 가. 진짜? 응.
야, 형규한테 희망 주려고
형규 주는 거 아니야?
아, 이따 봐.
왜 간 거야, 저 방에는? 그럼 한 팀만 나가는겨?
그러겠네. 한 팀만 나가겠네.
불편하다. 이 공기. 나가고 싶어? 아,
근데 좀 무서워.
나 마음이 근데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하지 마. 그냥 재밌게 놀자.
불편해.
아우, 불편해.
맛있는 거 사.
아우, 불편해.
맛있는 거 이러고 있다.
어?
뭔데?
와!
하지 마. 어?
깔고 <laughs> 분리치침.
뭔 분리치침이야. 같이 잘 거면서.
같이 잘 거면서.
한번 나가와야겠다.
아휴, 내 심장이 너무 힘들어.
그니까. 아우, 깜짝 놀랐네. 아우.
어우.
어.
응?
근데 젓가락 어떻게 이렇게
젓가락질 진짜 개 극혐 젓가락질이다. 어떡하면 좋지?
아, 젓가락질 일부러.
아, 일부러.
민홍이 싫어하게.
이제 좀 편해졌나 보다.
그러니까 이제 좀 편해졌나 보다, 재훈이.
어머.
어?
저러고 이제 이불 밑에서 이제 손잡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내 말이.
살짝 주네.
아,
아, 뽀뽀 한번 하자.
오빠 한번 하자.
그래, 하자.
싫어.
첫 뽀뽀 하자.
하지 마.
그래, 하자.
어머.
아, 놀래? <laughs> 자꾸.
자꾸 뽀뽀 각이야 저거.
사실 쟤네는 하고 싶은 뽀뽀.
너무 편하면 안 되는데.
그냥 참는 거야.
아, 저 봐봐.
아.
몸이. 어머.
<laughs> 그러니까 뭐 뽀뽀를 하냐.
그래, 뭐 뽀뽀를 그래.
야, 뭐 뽀뽀를 하냐. 너네 첫 뽀뽀일 텐데.
하지 마. 아, 진짜 뽀뽀 하지 마.
진짜 근데 그 생각을 했어. 나 결혼하겠다라는 생각을.
처음
Everything darling.
Everything's
어비 어비 everything's I'm too shy. 어떡해 저거 지금.
어머, 어떡해.
너무 지금 너무
진짜 이거 연애 처음 봤다. 모쏠 인증.
모쏠 인증.
어, 진짜로.
그래서 그래.
그래, 그냥 같이 자.
그래, 뭐 그냥.
그래.
너무 작아.
그냥 딱 봐도 같이 자라고 판 깔아놨네.
그러니까 그 이미 제작진 어머.
이미 다 안고 있어.
아, 저 뽀뽀할 거지.
뽀뽀할 거지.
뽀뽀할 거지.
둘이 왜 이렇게 어둡냐?
야, 화면 밝기 좀 높여봐.
야, 저기서 저기서.
화면 밝기. 화면 밝기 높여봐. 지금 카메라 다 끄고 싶지 너네.
어? 어, 두리번거려.
어?
두리번거리고 있네?
카메라 찾아.
카메라 다 끄고 싶지.
헉?
뭔데? 아, 그니까 쟤 뭔데?
뭔데? 뭘?
아, 잠만, 잠만, 잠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왜? 뭔데?
야, 뭔데? 야, 뭔데?
야!
뭔데?
야, 뽀뽀했지?
야!
야, 뽀뽀했지?
뭔데?
야, 조용!
뽀뽀했어?
아, 야, 야, 못 들었어.
뽀뽀했지?
나 못 들었어. 야, 잠깐만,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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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야, 야, 잠깐만 돌려봐, 돌려봐. 야, 진짜 다.
자, 조용히, 조용히.
야, 닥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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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응, 응.
야, 이거 지금 이거 그냥 뽀뽀가 아니야. 야, 야, 이거 이 사운드야 지금. 이 사운드 진짜 이렇게였어.
이게 아니야.
아,
아이고.
젊은 세대들이 아주 그냥 대차게.
어머, 이거 방송에 나와도 되는
아,
그러니까 내
거예요?
야, 이거 첫 키스 나와도 되는
말이.
어머, 어머.
거야? 아,
얘네,
아니 사실 뭐 이렇게 해야지. 이게 지금 고장나.
야, 이거 지금 거의 그것보다 고작 그 어디야 뭐 그
야, 이게 아니, 이게,
투아,
솔로지옥
솔로지옥,
투아.
그거,
아, 솔로지.
솔로지옥.
넷플릭스라서.
뭐 했다 했지?
심리상담.
신난다?
그랬잖아, 내가. 너 기억 못 하는구나?
야, 큰일 났다.
안 돼!
어, 이거는 좀.
진짜 기억 못해?
근데 내 심리상담 까먹는 거 좀 심했다.
응. 야, 이거 좀 심한데?
그런 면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야, 왜 기억 못하지?
지금 취한 거 아니야?
진짜 지금 술에 취한 것 같아.
지금 취해서 기억 못하는 거지?
어, 그럴 것 같아.
한 몸 아니야? 한 몸?
일어난 거 아니야?
아니야, 같이 붙어 있어.
하면
와, 한
아,
와, 뭐야?
몸이잖아.
<laughs> 난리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건 비밀입니다.
뭘 비밀이야, 우리 다
우리
뭘 비밀이야, 다
알아.
알았다.
들었다.
뭐라 썼는데?
맞네.
아, 이걸 짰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벌써?
빠른데?
지랄.
사랑해?
어, 벌써 사랑해?
내 말이 개.
합시다.
사랑해?
벌써 사랑해도 돼?
애들.
사랑해도 돼?
야, 벌써 사랑해도 돼?
로망이 많이 충족이 된 것 같아요.
아이고.
고민도 뭐
충격이에요, 저희는.
저희는 충격이에요.
<laughs>
불멍도
로망 충족?
저희는
깨닫고
우리는 충격.
충격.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더 많이 할 수 있게.
<laughs>
숨겨주자, 우리.
어, 조금만 숨기자.
행복한 거 티내지 마.
응. 키스한 거 티내지 마.
야, 이렇게 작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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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드라마 같은 구도야?
뭐야 이
뭐
근데
드라마?
이렇게 이 드라마 뭐야?
왜 울고 있어, 근데?
뭐야 이 드라마?
아, 돌아오는 걸 봤나 보다.
뽀뽀하는 걸?
아니 그냥 돌아오는 거.
그냥 행복한 게 돌아오는 거.
몰랐어요.
나가면 더 좋은 남자 많을 거야.
맞아.
근데 중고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으면 짝꿍이었을 텐데, 강지수.
어?
에?
뭐야?
근데 저 여중 여고생.
<laughs>
그러니까.
저는 울산이세요.
오?
어?
지금 지수는 계속
울세이너였어?
울세이너였어, 울세이너?
벽
울세이너,
울세이너였어?
넘을 수 없는
울세이너?
어쩌?
고맙고 행복하게 살고
아,
아, 뭐야?
아.
결국 다 읽는다.
많이 좋아했다, 강지수.
아.
아, 저게 뭐야?
아, 나 왜 저래?
어디로 쏘?
아, 진짜.
너 인스타 둘러보면서 많이.
그다음에 나 신경 안 썼으면 좋겠다.
아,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착해?
멋있다.
그러게. 나는 화낼 줄 알았어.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착해?
민언니.
왜 이렇게 화낼 줄을 몰라?
내 말이 엎었어야 돼.
왜 이렇게 나쁜 소리 할 줄 몰라?
제가 뭐 얘기를
잘해봐.
잘해봐.
나도 잘해봐.
야, 잘해야
이게 제일 큰 그거였어.
Good for you.
Good for you.
뻔 뻔.
너랑 나는 마지막 대화일 거라고 생각하고.
오케이, the end.
아, 어떻게 저렇게 저 같으면 저렇게 얘기 못하네.
그러게. 나도.
야, 내가 뭐 좋아해? 네가 좋다며.
어, 나라도. 네가 나 좋다며.
야, 진짜 웃긴다. 갑자기 그럼 마음을 바꿔? 낮엔 좋다며.
그러니까.
근데 밤에는 쟤라고?
그니까.
니 진짜 fuck you다 이렇게 했을 거야. <laughs> 니 진짜 fuck you다. 잘 풀어라.
안 풀렸어요.
마지막 기회다.
하나 좀 나 있는 것 같은데요.
어제 얘기가 되게 좋았어서 강렬했고.
에이.
어허?
기억 안 나는구나. 아, 쟤 술 취해서 필름 끊겼구나.
어? 아, 얘 왜 그럴까?
너는 하고 싶은 말이 더 있었어?
필름이 끊겼나? 왜 저러?
왜? 기억 못해?
오늘 저녁까지 꼭 생각할게 그러면.
아, 개소리야.
야, 근데 쟤 진짜 기억 못한다. 아니, 그걸 어떻게 기억 못해?
정말
그니까.
미안하다고 하지.
지금은 미안하다가 정답이야.
제주에서 가장 설렜던 순간은?
아, 제주에서
받으시고요.
밥 먹을 때 아니야? 밥 먹을 때?
지수랑 좋았잖아.
솔직하게 얘기해.
미지랑도 좋고.
혼자 밥 먹었을 때 얘기한 거 아니야?
혼자 밥 먹을 때, 혼자 밥 먹을 때.
맛있는 거 먹었을 때.
<laughs>
와, 진짜 대박이다.
뭐야.
첫인상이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누구야?
이도.
이도.
기억에 남는 사람?
기억에 남는
이도지.
아이고, 조심해라. 지연이 속상하다.
근데 뭐 이도지.
근데 솔직하게 해야지.
기억에 남는 사람?
기억에 남는 둘 다 정목이를 못 쳐다보고.
이건 이도지. 아.
와, 표정. 근데 맞는 말이잖아.
근데 맞는 말인데 어떡해. 진실 게임인데.
5분 책방에서 가장 처음 열어본 책의 주인은?
이도.
이도.
나 이도.
아이고.
어.
거짓말할 순 없으니까요.
지금 본인 마음에 있는 이성은 몇 명?
야, 이거 진짜 말 잘해. 한 명이어야 돼.
야, 한 명 해야 돼.
한 명 해야 된다.
한 명이어야 된다.
한 명 해야 될
너 이거.
너 이거 진짜 잘못 말하는 순간 넌 진짜 쓰레기가 되는 거야.
큰일 날걸?
뭐 하는 짓이야?
Oh my god, shit.
아, 그러니까 말만 하면 되잖아. 아, 그러니까 왜 다 앞에서, 그러니까 한 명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왜 한 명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왜 손을 잡는데?
그냥 한 명이라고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한 명이라고 하면 되잖아. 한 명이라고 말하면 되잖아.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말만 하면 되잖아.
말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말로, 말로 하면 되잖아. 왜 잡는데?
왜 왜 잡았는데?
만날 그런 확신이 있어.
90% 정도?
뭐야, 높네?
너무 높잖아.
생각보다 많이 높네.
생각보다 높았네.
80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10%밖에 안 깎였어?
10%밖에 안 깎였네.
내 미래 남자친구는 왜 포토카드
<laughs> 아, 이게 뭐야?
개웃기다.
아, 웃기다. 상호 씨 선택하는 거였어?
씨. 미지 씨한테 선택하는 거였어?
미지 씨 좋아하는 거였어?
그니까 내 말이.
몰랐네.
언제부터?
별로 호감이 없다는 걸 딱 봐도 알만한 때문에.
아, 했었네.
어, 뭐야?
아, 했었네.
근데 왜 통편집?
왜 통편집 당했는데 마음이 있었네.
모쏠 탈출.
모쏠 탈출.
어떡하지?
오늘부터 1일이야.
1일?
뽀뽀해!
잘 부탁해.
과연 여기는 어떻게 됐을지.
왜 이렇게 초췌해? 승기 왜 이렇게 초췌해?
아, 했을 것 같아.
아, 벗 안 했을 수도 있겠다.
벗 안 했을 수도 있겠다. 노래가 멈췄잖아. 했어.
응.
응, 했어.
발 이제 나온다.
노래가 멈췄잖아.
노래 바뀌었잖아. 설레는 노래로 바뀌었잖아.
이럴 때 노래 깔아야 잘 들어야 되는데 했잖아.
봐봐, 했잖아.
노래 깔아가.
노래 깔아가.
나 제발 안 했으면 했는데.
왜냐면 딱 멈추고 바뀌었잖아.
난 안 했으면 좋겠었거든.
나는 뭐 축하해.
부딪혀서 네 팔꿈치에. 어? 형커 안 나와?
안 보여주네.
그냥 이렇게 끝나?
아, 원래 지금 보여줘야지.
그리고 지금 보여줘야지. 아, 아쉽다.
이렇게 막을 내리다니.
이렇게 막을 내리다니. 재밌었는데 너무 빨리 끝난다.
아쉬워라.
10화는 너무 짧다. 야, 형커 생활이 너무 궁금한데?
지금도 형커일지.
과연 지금도 만나고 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가 찾아보자.
아무튼 이번 프로그램도 저희랑 같이 함께 달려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에 또 재밌는 프로그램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아가리
올시다.
안녕.